세선녀의 세상 구경.
나는 아버지와 함께 인근에 있는 명산에 올랐다. 이 산은 항상 운무가 끼어 있었다. 아버지는 장군 출신이라 높은 산을 빠르게 오르셨고 힘들어하지도 않으셨다. 반나절을 오르니 산 정상에 다다를 수 있었다. 거기에는 아담한 사당이 하나 있었고 그 옆에는 비슷하게 생긴 바위 세 개가 나란히 세워져 있었다. 아버지는 사당에 들어가 엄숙하게 절을 올린 뒤 나와서 다시 바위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다. 잠시 후 아버지가 말씀하시길,
내가 죽고 나면 너가 여기서 제를 올려야 한다.
이곳이 우리와 어떤 인연이라도 있습니까?
이 사당은 먼 옛날 너의 친할아버지가 지은 것이다. 그리고 오늘처럼 나를 여기 데려와서 제를 이어서 올리라고 말씀하셨지.
아버지는 먼 옛날을 회상하는 듯 긴 숨을 내쉬며 이야기를 시작하셨다. 그 이야기의 내용은 이러했다.
하늘나라 옥황상제에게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세 딸이 있었다. 모두 예쁘고 착했는데 특히 셋째 딸은 애교까지 많아 옥황상제가 특별히 더 총애하였다. 오늘은 그 셋째 딸 생일이었다.
오늘은 셋째 생일이니 내가 선물을 줄 테니 말해보아라.
저는 사람 세상을 구경하고 싶어요. 그게 제 유일한 소원이에요.
셋째 딸의 말에 옥황상제는 조금 당황한 듯 헛기침을 하며 잠시 고민에 빠졌다. 사람 세상으로 내려가 여차하면 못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이었다. 오래전에도 나무꾼이 옷을 훔쳐가는 바람에 한동안 못 돌아온 선녀가 있었다는 것이 기억나기도 했다. 하지만 셋째의 유일한 소원이라니 안 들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꼭 가고 싶으냐? 다른 소원으로 바꾸지는 않겠느냐?
네, 제 소원은 딱 그거 한 가지입니다.
옥황상제는 할 수 없다는 듯 한숨을 길게 내쉬더니 첫째, 둘째를 불렀다.
너희들도 같이 가거라. 도저히 셋째 혼자 보낼 수가 없구나. 가서 조금만 구경하고 바로 올라와야 하느니라.
셋째 덕분에 사람 세상을 구경하게 된 첫째, 둘째는 좋아서 활짝 웃으며 대답했다.
걱정 마세요. 저희들이 잘 데리고 갔다가 무사히 돌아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자매 선녀는 사람 세상으로 내려갈 준비를 했다. 어디로 가야 안전하게 놀고 올 수 있을까 살피다가 마침 운무가 짙게 깔린 산을 발견했다. 운무가 깔려있어 사람들 눈에 잘 안 띌 거라 생각한 세 자매는 그 산으로 내려갔다.
언니, 우리 하늘나라도 좋지만 사람 세상은 어찌 이리 경치가 좋을까?
세 선녀는 황홀한 표정으로 주위 산세를 둘러보았다.
어머, 저 꽃들 좀 봐. 빛깔들이 너무 곱다.
둘째가 곳곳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작은 꽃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여기서 바라보는 바다도 너무 아름답고 시원하구나.
첫째도 흐뭇한 표정으로 드넓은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러자 셋째가 꽃들 사이를 돌며 춤을 추기 시작했다. 셋째의 그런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던 첫째와 둘째도 같이 추기 시작했다. 운무 속에서 춤을 추는 세 자매의 모습은 어느 곳에서도 보지 못한 아름다운 풍경이었다. 날아가던 새도 뛰어가던 다람쥐와 토끼도 멈춰서서 황홀한 표정으로 바라보았다.
아, 아,
갑자기 춤을 추던 셋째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화살이 꽂힌 등에는 피가 나고 있었다. 놀란 첫째와 둘째가 셋째한테 다가가려는 순간 두 번째 세 번째 화살이 날아왔다.
허, 허, 허.
아, 아.
첫째와 둘째도 비명을 지르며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다. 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서 어떤 장군이 선녀들을 짐승으로 잘못 보고 화살을 쏜 것이었다.
셋째가 죽었나 봐. 움직이질 않네.
둘째가 다친 몸을 이끌고 첫째한테 다가가 흐느끼며 말하다가 그대로 숨이 끊어져 버렸다.
어찌 이런 일이. 둘째야, 셋째야.
첫째도 둘째를 끌어안으며 동생들을 부르며 울부짖다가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다. 장군은 명중했다는 걸 알고 어떻게 생긴 짐승인지 확인하기 위해 달려왔다. 그런데 와서 보니 짐승이 아니라 선녀들이었다는 것을 알고는 크게 당황했다.
이럴 수가. 내가 무슨 짓을 한 건가?
장군은 어찌할 줄 몰라 하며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안타깝게 죽은 선녀들을 망연하게 바라보던 장군은 놀란 듯 눈이 동그래졌다. 그때 세 선녀의 몸이 서서히 바위로 굳어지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아, 원기가 되었구나. 얼마나 억울하였으면.
장군은 자기의 실수로 아리따운 선녀들이 원기가 되어 바위로 변한 모습을 보고는 가슴을 치며 아파했다. 한참을 자책하며 괴로워하던 장군은 뭔가 결심한 듯 일어섰다.
이미 저지른 과오는 어찌할 수 없는 일이나 억울한 원기의 혼이라도 달래줘야 되지 않을까.
장군은 선녀들이 죽은 자리에 사당을 짓고 날마다 정성껏 제를 올리며 원혼을 위로했다. 그렇지만 어이없이 죽은 세 자매는 억울한 마음이 풀리지 않았다. 한날 한시에 세 딸을 모두 잃고 슬픔의 늪에 빠져 계실 아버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졌다.
저렇게 제사를 지내준들 우리가 다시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버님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니 난 도저히 용서가 안 돼.
둘째가 원망이 가득 찬 목소리로 말하자 첫째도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하늘나라에 계신 아버님을 생각하면 억장이 무너지는구나.
그때 셋째 선녀가 앞을 가리키며 말했다.
저길 봐. 오늘은 누굴 데려오네? 아들인가?
언니들은 셋째가 가리키는 곳을 보니 늘 혼자 와서 제를 올리던 장군이 이번에는 자기 아들을 데려왔다.
인사를 올려라. 이곳은 아비의 잘못으로 억울하게 죽은 세 선녀님들이 계신 곳이다. 아비가 죽게 되면 너가 이어서 제를 지내야 한다. 알겠느냐?
장군은 아들에게 말한 뒤 제를 올리다 갑자기 눈물을 흘렸다. 그 모습을 본 세 자매는 놀란 표정으로 바라보았고 아들도 놀란 듯 다가가 물었다.
아버지, 왜 그러십니까?
그때 내 화살에 맞고 바위로 변해가던 선녀님들의 모습이 떠오르는구나. 그 처참한 광경이 내내 가슴에서 사라지지 않는단다. 그리고 그날 밤 옥황상제가 내 꿈에 나타나 피눈물을 흘렸단다. 자식을 잃은 슬픔이 나에게도 전해지는 듯하더라.
아버지, 걱정 마십시오. 저도 잊지 않고 정성껏 제를 지내겠습니다.
아마 나를 용서하지 못할 거다.
장군은 말끝을 흐리며 선녀 바위를 바라보았다. 세 자매는 이런 장군의 진정 어린 반성과 정성스런 모습을 보자 마음이 좀 누그러졌다.
이왕 이렇게 되었으니 화를 품지 말고 이 바위에서 산세가 아름답게 변하는 모습도 보고 이렇게 살자꾸나. 이게 우리의 운명이니 어찌하겠느냐.
첫째의 말에 평소 사람 세상을 동경해온 셋째는 바로 고개를 끄덕였다. 잠시 생각에 빠져있던 둘째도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 아들은 지금 어른이 되었고 다시 후손인 나에게 이곳 사당에서 제를 이어 올릴 것을 당부하신다. 대를 이은 제사 덕분인지 우리 집안은 지금껏 큰 어려움 없이 잘 살게 되었는지도 모르겠다.
사돈댁에 간 엄마와 아들.
옛날 어느 고을에 어머니하고 아들이 살았는데 어머니는 잔망스럽고 아들은 어리고 천진난만하였다. 한 번은 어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사돈댁에 가는데 거기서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조심하고 또 조심하려고 했다.
오늘 사돈댁에 가면 예의를 갖추고 얌전히 있어야 한다.
응, 알았어.
그런데 어머니가 사돈댁 식구들하고 같이 앉은 자리에서 절을 하다가 저도 모르게 방귀를 끼어버렸다. 조심하며 낀 방귀라 그런지 냄새가 지독하게 났다.
아뿔싸. 끼어놓은 방귀를 도로 주워 담을 수도 없고 이것 참 큰일이 났네.
사돈댁 식구들은 이 소리와 냄새에 놀라 두리번거리고 있었다. 어머니는 무안해서 얼른 둘러댄다는 것이.
얘야, 넌 조심성 없게 방귀를 그렇게 함부로 끼니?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아침에 고구마를 많이 먹더니만 실수를 하네요.
어른이 방귀를 끼면 남부끄러운 일이지만은 조그마한 아이가 끼었다 하면 그게 무슨 흉이 될까 싶어서 꾀를 낸 것이었다.
뭐 괜찮습니다. 애가 그런 실수는 할 수도 있지요. 하하.
사돈댁 식구들은 아이를 보며 웃어댔다. 아들은 이 말을 듣고 고개를 갸우뚱거렸다. 인사를 마친 뒤 다과상이 나왔고 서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어머니는 차를 마시고 곶감을 먹어서 그런지 또 실수를 하게 되었다. 사돈댁 식구들은 갑자기 들려온 소리와 냄새에 놀라 또 두리번거렸다.
얘야, 또 실례를 하면 어떡하니?
하며 어머니가 옆에 있을 아들에게 말했는데
엄마, 저 여기서 놀고 있어요.
옆에 앉아있는 줄 알았던 아들이 어느새 마당에 나가서 또래 아이들과 놀고 있었다. 아들의 말에 엄마는 얼굴이 붉어졌고 사돈댁 식구들은 모두 웃음을 참고 앉아 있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아침에 고구마를 먹고 왔더니.
사돈 어른은 헛기침을 하며
뭐 그럴 수도 있지요.
마당에서 놀고 있던 아들이 방안을 보며 말했다.
저희 엄마는 고구마를 안 먹어도 방귀를 자주 끼신답니다. 아휴, 하마터면 내가 방귀쟁이 누명 쓸 뻔했네.
그 말에 온 식구들이 한바탕 웃어댔다.